다들 모여!
예.
뭐라고요?
뭐라고요?
뭐야, 뭐야. 뭐라고?
아, 뽀뽀해.
갑자기 뽀뽀가 왜 나와?
정수 형, 누구랑 뽀뽀할래?
빌런즈한테 뽀뽀 한번 날려주세요. 오케이. 자, 여러분, 여러분.
어, 정수 뽀뽀.
어디, 아니, 어디 가세요?
어, 정수 씨.
생일 괜찮아요.
예. 어쩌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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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 거예요.
어쩌다 이렇게. 자, 혹시 엑디즈 공연이 처음이신 분이 있다면 뭐 좀 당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밴드 공연에서 무슨 뽀뽀냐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엑디즈의 좀 전통이 하나 있거든요.
뭐야, 나 혼자야?
가온 씨, 그 전통이 뭐죠?
이제 부르르 뽀뽀라고 이제 생일자의 얼굴에 부르르 뽀뽀하는 게 있습니다.
여기 모르세 하신 분이 만드신 거죠?
네, 저분이 만드신 건데요.
어,
이게 사실 저희끼리는 장난으로 했던 건데, 네.
이거 진짜 강한 심장을 가, 가진 사나이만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시죠?
그 우리 빌런즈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, 네.
네. 이렇게 다들 헤쳐 모여.
네. 아, 일단 진행을 해야 되니까.
소독, 소독 들어가겠습니다.
네. 자, 하나, 둘, 셋!
생일 축하해!
아,
아, 딱 부드럽네.
자,
야, 왼쪽 뺨에다 한 사람 누구냐?
난 목에다 했어. 난 목에다 했어.
나 안 된다고.
여기가 뭐가
나 아직 성인이 아니야.
건드려고 건드려 한 달이야.
나 아직 성인 아니야. 그 즈음에, 그 즈음에 한번 할게요. 그 즈음에 한번 할게요. 알겠죠? 네. 자, 아무튼 진정해, 진정해.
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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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자, 여러분, 제 팔에 있는 이거 보이십니까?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제 굉장히 사나이 같이 생긴 저의 얼굴과는 다르게 정말 귀여운 친구죠. 네. 아무도 동의를 안 해주신 것 같은데 아무튼 또 이렇게 또 저희가 굿즈를 또 입고 나왔는데 굉장히 또 시원하네요. 너무 좋아요. 아무튼 자, 한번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한번 소감을 나눠볼까 하는데요.
시작. 아이.
오늘 뭐 늘 그렇듯 오드 씨부터 괜찮으실까요?
네.